4일 오전 10시 37분 기준 예능 출연자 차트에서 보너스가 가장 높은 가수 TOP4를 발표합니다. 가장 많은 상금을 받은 가수는 누구일까요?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등록, 채널 월간 멤버십 가입, 영상 좋아요를 눌러 최신 소식을 받아보세요. 여러분, 엔터테인먼트 시장은 대한민국 가요계를 대표하는 가수들의 치열한 경쟁을 펼치는 드라마틱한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4일 오전 10시 37분 기준 최신 정보에 따르면 예능 출연자 순위에서는 최고 상금을 받은 가수 4인이 발표되며 치열한 경쟁의 막을 올렸다. 그러나 부인할 수 없는 한 가지는 그들의 노력과 재능이 보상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4위는 이찬원이다. 이찬원은 13만 6,620표로 4위를 시작으로 대중들에게 카리스마와 위엄을 입증했다. 상금 1,300만 662만 원은 물질적인 보상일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끊임없는 노력의 증거이기도 하다. 3위는 진해성이다. 진해성은 14만 7,060표로 팬 커뮤니티에서의 영향력을 입증했다. 상금 1,470만 6천 원은 그의 음악적 행보에 대한 값진 보상이다. 2위는 박지현이다. 박지현은 많은 상대를 제치고 17만 4,180표를 얻어 2위를 차지했다. 1,700만 4,180원이라는 상금은 엄청난 액수일 뿐만 아니라 그의 연예계 앞날을 밝히는 밝은 빛이다. 1위는 박서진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박서진이 34만 1,490표와 역대 상금 3,414만 9천원으로 1위를 차지했다. 그의 성공은 노력의 결과일 뿐만 아니라 팬들의 엄청난 투자와 절충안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이 인상적인 보너스 금액은 박서진의 카리스마를 보여줄 뿐만 아니라 연예계에서 그의 잠재력과 탄탄한 입지를 강력히 보여주는 신호탄이다. 무엇보다 가수들이 이렇게 높은 보너스를 받는다는 사실은 그들 자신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될 뿐만 아니라 아티스트 커뮤니티 전체에 있어서도 긍정적인 신호이다. 이는 경쟁이 치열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노력과 재능이 항상 높이 평가되고 보상받을 것임을 증명합니다. 그 어느 때보다 엔터테인먼트 시장을 더욱 활기차고 풍요롭게 만드는 데 기여해주신 모든 가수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